서울은 늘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도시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천천히 들여다보면 조용히 머물러 갈 수 있는 곳들이 곳곳에 숨어 있어요. 번잡한 길에서 몇 걸음만 벗어나도 오래된 시간의 결이 그대로 남아있는 골목과 잠시 쉬어가기 좋은 곳들이 의외로 많은 곳이 서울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서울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서울의 멋스러운 숨은 명소 네 곳을 함께 걸어볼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새롭게 단장한 문화역 서울 이팔사입니다. 옛 서울역을 복합문화공간으로 새롭게 꾸민 문화역 서울 이팔사는 그 시절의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게 해주는 동시에 지금은 시민들이 전시와 문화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거듭난 곳이에요. 천구백이십오 년 당시의 경성역 모습으로 복원하여 생활문화예술 플랫폼으로 재탄생된 곳이에요. 한때 전국을 잇는 가장 큰 철도역으로 사랑받았던 곳입니다. 기차역은 여행객들에게 새로운 여정의 출발점이자 도착점이었고 희망과 만남, 기다림과 설렘이 공존했던 장소였죠. 안으로 들어가면 당시의 구조가 거의 그대로 남아있어요. 입장하면 중앙홀이 먼저 보이는데요. 천구백이십오 년 르네상스 양식의 서양식 돔 형태의 건축물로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석조 건축의 아름다움을 지닌 열두 개 화강암 기둥과 동쪽과 서쪽의 반원형 창, 상부 스테인드 글라스가 눈에 들어와요. 사진 포토존으로도 인기가 있는 곳이에요. 중앙홀은 높은 천장과 넓은 공간 덕분에 예전 기차역 특유의 분위기가 잘 남아있어요. 이 층에는 과거 서울역 시절의 구조들이 잘 복원되어 있는데요. 오래된 매표소, 넓은 대합실, 귀빈실까지 그 시절 추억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죠? 삼 등 대합실은 사람들로 늘 북적였던 공간으로 서민들의 애환이 그대로 녹아있는 곳이에요. 눈을 천천히 돌리다 보면 그 시절 여행객들의 발걸음과 목소리가 들리는 듯한 기분도 들어요. 당시의 창문, 바닥, 문틀 등 원형을 최대한 보존한 공간으로 근대 문화재의 가치를 잘 나타낸 곳이라고 해요. 실제로 보면 그 하나하나의 디테일에 정성이 들어가 있는 것이 보여요. 지금은 미디어 아트, 설치 작품 등의 전시나 공연, 마켓 등 다양한 문화 행사가 열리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무료로 운영되고 있어요. 운영 시간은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일곱 시까지이며 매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사 호선 서울역, 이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날씨 걱정 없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빠르게 변하는 서울 속에서도 여전히 과거의 감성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 문화역 서울 이팔사에서 옛 추억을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떠세요? 두 번째로 함께 걸어볼 곳은 오래된 골목에 정취가 살아있는 서촌마을과 통인시장입니다. 경복궁 서쪽에 조용히 자리한 서촌마을은 겉보기에는 평범한 주택가처럼 보이지만 골목 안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오래된 서울의 시간과 사람들의 이야기가 은은하게 흘러나오는 특별한 곳이에요. 골목길을 따라 개성 있는 음식점과 카페들이 즐비해 천천히 걸을수록 더 매력적인 서울 속 숨은 동네 여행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서촌은 조선시대 때부터 예술가, 문인, 서민들이 함께 어울려 살던 동네였어요. 그래서인지 골목 곳곳에는 오래된 한옥, 조용한 돌담길, 작은 공방과 카페, 그리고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의 생활 흔적이 남아있는 건물들이 자연스럽게 섞여 있어 걸음걸음마다 다른 풍경을 선물해 줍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 분들께는 아, 옛날에 동네가 이런 분위기였지 하고 자연스레 옛 기억이 떠오르는 곳이기도 해요. 너무 새롭지도 않고 너무 상업적이지도 않은 정말 편안한 산책길이 되어주는 동네입니다. 서촌을 걷다 보면 모퉁이를 돌 때마다 잠시 멈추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햇빛이 비스듬히 내려앉아 은은하게 빛나는 한옥 지붕, 오래된 돌계단 위에 얹힌 작은 화분, 작가들이 직접 운영하는 조용한 갤러리, 특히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뒤편으로 이어지는 산책길은 생각보다 사람이 적어 고즈넉하게 걷기 좋아요. 서촌마을 산책에서 통인시장은 빼놓을 수 없죠. 통인시장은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자리한 오래된 재래시장으로 요즘엔 젊은 분들의 발길도 많아졌는데요. 통인시장에 오셨다면 가장 먼저 기름 떡볶이를 꼭 맛보세요. 기름에 살짝 볶아 고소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일품이라 시장을 대표하는 명물로 꼽힙니다. 여기에 달걀말이, 옛날 튀김, 각종 전, 꿀호떡, 꼬마김밥도 인기라 골목골목 맛집을 찾아다니는 재미가 있어요. 통인시장은 최근 한국 전통시장을 경험하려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매우 인기 있는 곳입니다. 통인시장 재미는 엽전으로 반찬을 골라 담는 도시락 카페로 독특한 재미도 느낄 수 있어요. 시장에서만 쓰는 엽전 모양의 동전을 받아 작은 여행을 하듯 먹거리 탐험도 해보세요. 소박하지만 한국의 정겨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시장입니다. 삼 호선 경복궁역 이 번 또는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걸음 몇 걸음만 옮겨도 바로 서촌 골목이 펼쳐집니다. 서촌의 잔잔한 매력에 통인시장의 작은 재미까지 더해 걸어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서울의 숨은 명소는 도심 속에서도 유난히 고요하고 차분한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 성북동 최순우 옛집과 그 주변으로 이어지는 성곽길 산책 코스입니다. 성북동은 서울 한복판에서 보기 어려운 옛 정취, 예술적 감성, 자연의 여유가 공존하는 동네입니다. 한옥과 오래된 집들이 정답게 모여 있고 골목 사이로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까지 들릴 만큼 조용한 곳이에요. 성북동 누들거리, 성북로 십오 길 골목으로 들어서면 길 중간 정도에 멋진 한옥이 하나 보이는데 바로 최순우 옛집이에요. 최순우 옛집은 복잡한 도시에서 잠시 벗어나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차분하게 느끼고 싶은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사 대 국립박물관장이자 미술사학자로 우리 문화의 아름다움을 찾고 알린 혜곡 최순우 선생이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거주한 주택으로 등록문화재 제이백육십팔 호로 등록되어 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지어진 근대 한옥인 이 집은 곳곳에 선생의 자취가 담겨 있고 아담하지만 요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곳이에요. 오래되고 손을 많이 탈수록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것이 한옥의 매력이죠. 특히 선생의 미적 감각과 절제된 삶의 방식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랑방 안에는 나무 질감이 살아있는 전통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고 과한 장식 없이 단정하고 비워둔 여백이 돋보입니다. 뒤뜰은 앞마당보다 더 차분하고 소박한 분위기를 지니고 있어요. 자연석, 고목, 그리고 잡초 하나까지도 억지로 손대지 않은 자연스러움이 보이며 보는 그 자체로 힐링이 되는 곳이에요. 서울 성북동은 한국 현대문학과 예술사에 깊은 발자취를 남긴 문인들의 삶과 사유가 녹아있는 동네입니다. 근처에 시인 이태준의 가옥이었던 수연산방도 있고 한용운 선생이 말년에 기거했던 심우장, 그리고 길상사 등 같이 들려볼 만한 곳이 많이 있어 운치 있는 성북동 나들이 하루 코스로 다녀오실 수 있어요. 최순우 옛집에서 나오면 혜화문에서 끊겼다 다시 이어지는 한양도성의 성곽길이 나옵니다. 성북동 성곽길은 한양도성의 북쪽 구간, 성북동 북정마을 삼청동으로 이어지는 길목에 해당하는데요. 이 구간은 한양도성 중에서도 가장 조용하고 풍경이 아름다운 산책로로 손꼽혀요. 성북동 마을을 내려다보는 아늑한 전망이 특징이에요. 한양도성 아래 고즈넉한 기와지붕들, 울창한 숲길, 그리고 운치 있는 성북동 골목길 사이로 천천히 걸어보며 색다른 산책의 묘미를 느껴보세요. 네 번째로 함께 가실 곳은 세실마루 전망대입니다. 서울시는 덕수궁과 근현대 역사 장소를 조망할 수 있는 열린 공간 세실마루를 조성해 시민들에게 무료로 개방했어요.
정동 세실극장 입구 옆쪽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덕수궁과 성공회 성당, 시청 일대를 바라볼 수 있어요. 넓지는 않지만 탁 트인 전망이 장관인 옥상이 정원처럼 펼쳐집니다. 특히 정동은 조선부터 대한제국에 이르는 우리 역사의 원형이 남아있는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 하죠. 작은 옥상 정원이지만 사방으로 색다른 경관과 주황색 지붕이 아주 인상적이고 멋진 대한성공회 모습을 볼 수 있는 색다른 장소예요. 이국적인 주황색 성공회 성당을 배경으로 이미 핫한 포토존으로 잘 알려진 곳인데요. 한옥 지붕 형태를 닮은 지붕과 멋진 성처럼 보이는 벽돌 건축물이 묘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세실마루 전망대에 서면 덕수궁 담장 너머로 고종이 차와 음악을 즐기며 휴식을 취하던 곳인 정관헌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유리와 곡선으로 이루어진 서울시청 신청사가 당당하게 자리해 전통과 현대가 한 화면에 공존하는 독특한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옛날과 지금의 삶의 방식이 자연스럽게 대비되는 특별한 장면을 만날 수 있어요. 과거와 현재가 조용히 맞닿아 있는 풍경 덕분에 세실마루 전망대는 묘한 여운을 남기는 매력적인 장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시청역 삼 번 출구로 나오셔서 도보로 오 분 정도 걸어오시면 돼요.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눈앞에 유럽풍 성당과 덕수궁의 아름다움, 현대식 빌딩까지 한 프레임에 담을 수 있는 세실마루 전망대에서 색다른 뷰를 느껴보세요. 서울은 늘 바쁘고 복잡한 도시처럼 보이지만 조금만 속도를 늦추면 이렇게 잠시나마 조용히 머물 수 있는 곳들이 숨어 있습니다. 익숙한 도시 속에서도 새로운 풍경을 발견하고 잠시라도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바쁜 하루 속에서도 여러분만의 조용한 서울을 꼭 한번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